저 처음에 105번부터 갈게. 105번은 함수가 경우함수잖아. X를 1보다 크다 작다로 나눠야 돼. 맞지? fx를 먼저 정확하게 찾자. 자, x가 1보다 작대. 음수겠잖아. 자, 반대로 빼자. 자, 요건 그냥 그대로 있고, 요게 이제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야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2x 플러스 3. 부호 바꿔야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1. 자, 계산한 거에 x 플러스 4. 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도 해야 돼. 자, 크거나 같으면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다, 그지? 그대로니까 그냥 바로 더하자, 다이렉트로. 3x 플러스 2지. 자, fx는 등장을 했었고, fx를 한번 그려본 거야, 얘들아. 보니까 지금 경우함수잖아. 1에서 나눠지니까 1을 갖다 집어넣은 거지. 1,5에서 만나야지. 1,5에서 만나야지. 만날 것인데, 자, 왼쪽 1보다 작은 게 기울기가 더 작으니까. 이런 것까지 좀 따져가면서 해야 돼. 이렇게 썼어, 그지? 얘가 이제 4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기울기가 좀 더 크잖아. 3이니까 이제 훨씬 급격해가지고, 이렇게 쓰던 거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니까 새로운 함수 정의를 봐야 되더라. 자, GM이 뭐냐는 거야. GM이 뭐니? 아, GM은 교점의 개수인데 y equal mx라고. mx는 뭐야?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지. 원점을 지나는 직선하고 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을 뜻하는 것이지. 얘가 y equal mx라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fx와 교점의 개수란다. 여기서부터 고민을 좀 해야 돼. 교점은 분명히 뭐 할 거니까? 달라질 거 아닌가? 그럼 쟤가 달라질 거니까 먼저 할 일은 GM을 결정하는 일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럼 GM 결정해본다. 자, 평행할 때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지금? 요거.
1,
1이지, 그지? 그럼 쟤가 평행하면은 교점이 몇 개냐, 이게?
0,
교점이 0개야. 자, 거꾸로 돌아갔다고 생각해야 돼. 얘가 m이 지금 얼마다고? 1일 거라고. 얘가 1일 때는 교점이 없어요. 근데 쟤가 요렇게 줄면 탁 교점은 몇 개냐?
1,
한 개겠지. 여기도 생기겠지.
이게 느껴지면 되는데, 아, 얘가 1일 때인데 얘보다 조금만 꺾으면 교점은 몇 개가 돼보냐? 한 개가 돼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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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한 개야. GM 찾을 수 있겠다, 그지? M이 1보다 작을 때는 한 개야. 괜찮아? M이 1일 때는 아까 처음에 몇 개였어? 없었죠. 자, 조금 키워봐, 여기서. 조금 키우면 몇 개겠냐, 느낌적으로. 없겠다, 그지? 그래도 없어. 언제까지 없겠냐?
6,000만.
언제까지 없을까, 얘가? 얘가 기울기가 1이면 없는데 기울기가 1보다 조금 커도 없어. 언제까지 없을까? 없을까? 없겠지. 3까지 없어. 3이어도 없지. 그러니까 제가 m이 1보다 작으면은 1인데, 맞아. M이 1이면은 없었고, m이 1이면은 없었고, m이 얼마까지 없다고? 3까지 없다고. 맞아. 자, 3보다 좀 커지면 어떻게 되는가 봐봐. 얘가 3이잖아, 지금. 얘랑 평행하다, 지금. 요거랑. 요렇게 해서 3이었는데 걔보다 좀 꺾어버리면 여기 생기겠다, 그지? 여기서 하나 생긴다. 그러니까 제가 3보다 커지는 순간은, 아, 위쪽에서 한 개가 생기는 거지, 이렇게. 커지면 여기서 생길 거니까. 3보다 커지면 한 개 다시 빠져요. 자, 결론은 불연속점을 찾는 거야. 어디서 불연속이냐? 1에서 불연속이다, 맞지? 어디서 불연속이냐? 3에서 불연속이다, 맞지? 자, 결론은 gx 곱하기 hx였으니까 몇 쪽을 보겠냐? 아, gx가 불연속인 지점 찾았다, 그지? 자, 불연속인 점은 누구랑 누구였다고? 1일 것이고 또 3에서 불연속이다고, 맞지? 여기서 불연속이다고. 괜찮아? 여기서 불연속이다. 그럼 쟤가 불연속이면 어떻게 할 것인가? hx 정체를 봐봐. hx는 무슨 함수야?
2천.
2차 함수는 연속함수지. 연속함수는 어떤 성질이 있어? 연속함수는 불연속인 지점이 없지. 얘는 불연속인 지점이 없으면 어떻게 푸는 거야? 연속함수가 이 지점을 근으로 갖는 거야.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상관없이 0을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결론은 hx를 잡을 수가 있는 것이고, 계수가 아까 1이라고 했으니까 패스하고 1하고 3을 근으로 가지면 되겠지, 그지? 완성이 되죠? 여기다가 얼마 넣으면 끝나요? 5를 넣으면 끝나요. 4, 2, 8이 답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걔가 근으로 갖는다라는 그 이론을.